저 애들을 봐. 온 동네 구경이라도 난 듯 내 춤을 구경하는 날 있어. 무대 위에 내 정신은 아득. 다들 무엇을 원하는지 손을 뻗은 채로 홀린 눈빛. 날 보는 너와 내가 본 너는 이미 둘이 아닌 하나일지도. 우린 다들 돈에 씌인 채로 살아. 필요한 건 그걸 걷어내는 살풀일지도. 넉살아 너 무엇에 눈이 돌아가냐. 난 그저 흥이 좀 과한 놈이 아닐까. 아! 이렇게 하면 된다고.
진짜 잘한다.
아, 잘해야 돼. 독창적인 플로우를 개발해서 자기만의 거를 어? 연습을 엄청 해야 돼. 쉽지가 않아. 머리를 더 길러. 자르든지. 애매해. 야, 태식아, 뭐하고 있어? 너 빨리 일로 와. 연습했어 안 했어? 일로 와봐. 태식이.
재밌어? 뭐하냐? 야, 똑바로 해. 눈 깔어.
빨리 일어나, 정신아.
뭘 쳐다봐. 야, 뭘 쳐다봐.
뭐야?
뭘 쳐다봐.
앞으로 문자 씹으면 뒤진다. 캐시 충전했어, 안 했어? 했냐고, 안 했냐고! 야.
돈이 없어서 아직 못했어.
새끼야. 야, 나 오늘 별풍선 왕창 날려야 누나가 리액션 화끈하게 해준다고 했냐, 안 했냐?
직장에서 쓰러졌다고요?
네.
원래 심장이 안 좋았대요?
건강한 편이었는데 요즘 야근이 잦더니.
엄마.
어? 어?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체력치가 다 떨어지셨나 봐. 회복의 물약을 드셔야 될 텐데.
누구야?
몰라.
지금 5만 원 남았으니까 회비 10,000원씩 걷어.
괜찮으시겠어요? 네, 힐 받으셔야 되는데.
아버님은 정말 대단한 분이셨습니다.
예?
군주님이셨습니다. 저희들을 이끄신.
군주요?
아, 게임 속에서. 아버님이 게임하시는 건 모르셨나 봐요. 아버님과 우린 정말 거대한 전쟁을 벌였습니다. 게임 속 시간으로는 43년간, 현실 시간으로는 약 2년간 아주 치열한 전투를 벌였었죠. 사냥터를 독차지한 채 막대한 세금을 거두며 다른 게이머들을 착취하고 괴롭혔던 그 사악한 독재 세력과 맞서 전쟁을 벌인 거죠. 평등하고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하지만 적들의 힘은 너무나 강했고 우린 점차 지쳐갔죠.
저 백헤벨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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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자, 뒤에, 뒤에!
아, 나. 모두가 포기하려고 할 때 군주님은 하나의 세상이라도 제대로 바꿔보자시며 자신의 사비까지 털어 장비를 사주면서 우리를 독려하셨습니다. 아버님의 지휘 아래 마침내 우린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그 순간은 내 인생에서 가장 기쁜 순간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봐야.
기껏 게임이란 말이지. 군주님은 말씀하셨지. 그 안에 모든 경험들이 우리에게 소중하다면 현실과 다를 게 뭐냐고. 이 힘들고 지친 삶 속에서 누군가 함께 할 수만 있다면 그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냐고. 우린 그렇게 싸워 이겼던 거야. 각자의 전쟁에서.
백캠벨님, 캐리.
예.
여기 아버님이십니다.
체게바라?
예, 아버님 아이디입니다. 이 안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멋진 군주의 검을 휘두르시면서 늘 선두에 서셨습니다. 언젠가는 그 모습을 아드님께도 보여드리고 싶다고 하셨는데 만약에 아버님께 무슨 일이 생기시면 꼭 챙기시도록 워낙 귀중.
어허.
죽긴 누가 죽어. 내가 부활시켜 줄 거야.
영코탕이님! 영코탕이님! 아, 진짜. 탕이님! 영코탕이님! 아, 진짜 어디 가요? 나야! 아, 내가 부활시킬 거예요! 아유, 뭐, 잡아, 잡아, 잡아. 잡아봐, 좀. 나. 영코탕이님! 아, 어디 가세요? 내가 부활시킬 잡아, 잡아, 잡아. 내가 부활시킬 거야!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좀 잡아봐, 좀, 아니, 좀. 잡아봐, 잡아봐, 어? 잡아봐. 언니!
아, 저 친구 우리 힐러인데 좀 취했네.
애 앞에서 쓸데없는 소리들 하실 거면 이제 좀 나가주세요. 직장일로 바쁜 사람이 무슨 그럴 시간에 애랑 놀아주든가.
아, 저기 사실 그 군주의 보검을 조만간 아드님 생일 선물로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숱한 전투로 단련되고 강화된 그 군주의 보검을.
내놔봐요, 당장 그럼.
엄마.
그거는 우리 아드님께서 찾아올 겁니다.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말 못해 그만해. 상대하지 말자면 다시 한번 내 신을 참네. 어쩌면 어른들은 모를 거야 우리 내 이야기지 학생인 나는 다시 주먹 불끈 쥐며 아빠의 검을 찾네. 에이, 누구에겐 나찬게 생각하는 게임, 누구에겐 진짜 현실. 나는 그게 아닌
적한테 무기를 뺏기거나 불법 해킹을 당하지 않기 위해 게임 바깥에 장비를 숨겨놓을 수 있습니다. 지리산 어딘가에 숨겨놓았다고 하시더군요. 아드님하고 몇 년 전에 가셨다고.
야, 너 뭐하냐? 너 내 문자 자꾸 씹을래? 너 캐시 충전 안 할 거야, 이 새끼야? 아, 나 씨. 이거라도 내놔라 갖다 팔게. 너, 씨. 뭐야? 뭐 죽이는 거 먹었어? 이 개씨.
아빠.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말 못할 때가 많네. 상대하지 말자면 다시 한번 내 자신이 참네. 어쩌면 어른들은 모를 거야 우리만의 이야기지. 아이인 나는 다시 주먹 불끈 쥐며 아빠의 검을 찾네. 어느새 작아진 내 걸음걸이 또 고개 숙이며 힘없이 복도를 걷지. 애 옷은 뭔지 뭐가 잘못된 건지 생각하지는 못하지. 나 한 번에 마치 no no 다 그만하고 싶다 생각 들어. 작은 물이 내가 리를 휘감아 그만 끝낼 거야. 난 자유로워 내 다시 붙여. 나를 보채지만 놔줘. 이건 나의 아니까 뭐 나를 기다리는 가족들 날 강하게 해줘. 아빠의 얼굴이 떠올라 다시 한번 힘을 내지. 아빠의 검을 찾아 yeah. 아빠의 검을 찾아 yeah, yeah.
나는 더 수많은 더 또 외로운 현실은 더 외로워도 이대로 내 손에 잡은 거는 better and better. 닿지 못해도 알려줄게 새로운 내게로. 나는 더 수많은 더 또 외로운 현실은 더 외로워도 이대로 내 손에 잡은 거는 better and better.
닿지 못해도 알려줄게 새로운 내게로.
누구나 착해 생각하는 게임을 누구에게 모든 것 바친 게임을 그는 그 안에 살고 난 그 안에 찾아 그가 안에 영원할래. 내 세상은 어렵고 어렵지. 이젠 그 세상을 버리지. 힘을 찾기 위해 다시 난 떠났지. 떠밀지 모든 건 변했지. 똑바로 걸어 또다시 밟힐 순 없어. 또 버텨 이제 다른 날 신발 그거 묶어. 난 다시 사는 거야. 영으로 할 수 있어. 괜찮아. Yeah. 수없이 많은 길 헤매지 않은 내가 가야 하는 길 들려도 상관없어. 내가 가는 길이 다시 내가 살 수 있는 길. 나를 붙잡지만 놔줘. 이건 날 아니까 뭐 나를 기다리는 가족들 날 강하게 해줘. 아빠의 얼굴이 떠올라. 다시 한번 힘을 내지. 앞에 검을 찾아 yeah. 앞에 검을 찾아 yeah.
나는 더 수많은 더 또 외로운 현실은 더 외로워도 이대로.
그러면 여기를 우선 누구나 참게 생각하는 게임을 한 다음에 내가 가는 길이 다시 내가 살 수 있는 길까지 해볼게요.
응.